네, 지금 또 5개째 적중했네요. 그때 여기 SMX에서 오를만한 주식 이거 한 4일 전인가 3일 전인가 올렸던 거에서 후보 주식이 있었어요. 22개인가. 그 중에서 또 하나 떠오른다. BBGI 갖고 지금 오늘 갔죠. 200 몇 프로, 300 몇 프로까지 갔었어. 물론 나는 11달러까지만 봤었어요. 그냥 상상으로. 이거하고 이것저것 갔었는데 또 하나 더 있다. MIGI. 미기도 가네요. 아, 신기하네. 내가 해놓고도 신기해요. 얘도 가요 지금. 그래서 오늘 총 5개 갔네요 지금까지. 예측했던 것 중에. 이 영상 보시면 다 나와요. 이거 SMX가 오를만한 복권 주식. 그럼 이쪽이 계속, 아, 이렇게 해야 되구나. 이쪽이 리스트가 계속 그냥 왔다 갔다 하거든요. 그 중에 하나, 둘, 셋, 넷, 5개가 지금 갔네요. 오케이.